10원 고맙지. 내가 이거 너 해줬어.
한 잔 시원하게 들이키고 싶군.
나눠 먹는 건데 요 돈? <laughs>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나도 먹자.
형님
하하.
됐다, 10원.
어디세요, 근데?
개꿀.
형님 20일까지 출장이라고 그러지 않았어요?
어, 아니, 6, 5, 오늘 왔다가 다음 주 월요일 날 또 가.
아, 오늘 왔다가 그러면 이번
헐, 어딘데요?
룬을 찾기 위해 난 이미 충분히 내달렸다.
주말에는 하실 수 있네요?
아, 근데 이번 주 여행을 가. <laughs>
아, 놀러 가시는군요. 안타깝네요. 밈입니다, 밈.
금요일 날은 할 수 있다.
금요일?
음.
금요일에는 우리 캡틴이 안 된다 그랬는데.
뭐가 안 된다고?
어,
캡틴 김상.
들려.
우리 서울대 캡틴.
응? 그게 뭐야?
형님이 원딜이에요?
어.
퍼스트 블러드.
오, 아, 아니구나.
오, 샷,
아, 그거 왜 때려?
아니, 못 먹을 줄 알았어.
아, 내가 다 먹지.
야, 아칼리 스킬이 뭐야?
저봐,
스킬 뭐 칼을 던지네?
이거 그냥 이기겠는데?
그러게.
이런 걸 내가 안 맞아야 되는데?
어? 그런 거 안 맞아야지.
아, 내가 W가 없었는데 딜교를 했어.
이거를 여기다 쓴다고? 잠깐만, 나도 원딜이잖아. 덤비 이 새끼들아.
아, 얘네가 우리가 선이랩이다.
응.
가자.
그거,
됐어, 이겨, 이겨.
스카너 10원.
우리 운명은 마법에 달려있지.
킬 써줘, 나. 킬 써줘!
구원받길 기도하자고.
킬 써줘!
형님, 저희 저마랑 저긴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보 터졌다. 본 망했어.
아니야. 우리가 이겼어, 이거.
알리가 이렇게 하다가 너한테 쿠사리 먹고 삐졌어. 기억나니?
뭐라고?
야, top
아군이
알리가
리신.
당했습니다.
삐졌다니까 너한테.
아직도 삐져 있어?
몰라. 알리 이제 아예 이 단톡방에서 말을 안 하던데? 삐진 건지 뭐.
내비둬.
아, 망했네.
형님, 내가 형님 힐 달라고 해서 전멸 힐까지 썼는데, 형님 빠졌어.
아니, 아니, 그냥 킬 줬으면 되는데.
도망갈 길이
아니야, 무리한 걸 안 할게.
왜냐면 저기가, 형님, 힐 점화예요. 그래서 난 주지마 하고 빠질라 그랬지.
뭐야?
조심, 너 조심.
야, 킬 줄 것처럼 하더니 안 줘! 씨, 나 뒤지잖아!
아니, 씨, 뭘 주는 게 어딨어, 일단은 잡아야지.
집에 못 가.
야, 이거 나 라인 먹을게, 내가.
어딜 가려고.
나 라인 먹어야 될 것 같아, 이거.
아싸.
벼랑 끝에서 날림없음.
형님, 내가 한 명 안 보냈어.
형 못 가게, 못 가게. 나이스. 형 못 가게 해줘.
아, 제가 갈게요, 제가. 저 갈 것 같은데?
네.
아이고, 잘못 찍었다. 아, 스킬 잘못 찍었다.
그래도 이거 왔어, 쟤네 집 가서.
뭐야. 아니, 안 밀랜다. 귀찮다.
이득 이득 우리 개 좋아 개 좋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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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쟤 딴짓한다. 나이스. 적 정글 어디 있어?
갔다 왔어.
네, 한번 날려보세요. 아프지? 형님, CS를 좀 많이 못 드시는데요?
나 이보다 많이 먹었어.
나도 집 갔다 와야 돼.
아, 그래요? 이거 못 먹는다.
아! 아니, 그거 먹어, 그거.
형님, 이거 못 먹었어, 진짜. 아, 못 먹어요.
잡았어!
어, 샤샷.
적에게 당했습니다.
잘했어 잘했어.
이 새끼가 감히 라이즈한테 덤벼? 라이즈가 롤의 주인공인데.
아케이드 비법 짱, 짱, 짱 이쁜 것 같아.
야, 보, 리신, 보, 리신.
리신 봇.
오케이. 오라 그래. 그럼 우린 죽어.
텔포 탈게. 오라 그래.
우린 죽음.
텔포 타고, 니네 죽고, 형님이 있으니까 니네는 아니고, 죽고, 내가 킬 먹고.
얘네 잘 못하는디? 저거 가자, 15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괜히 그랬나?
어.
어, 저기
야,
와드, 와드.
킹하다.
하지 마. 나 집 안 갔다 왔어.
김상우 욕 먹는 거야?
Poking, poking.
신 올 듯한데.
아니야, 나 지금
근데 점수에 비해서 너무 못하는데?
응?
점수에 비해 너무 못하는데?
근데 오늘 같은 날은 원래 술 먹고 하는 날이라
아, 그런겨?
어, 나도 사실 술 먹었어.
내일 쉬는 날이니까.
차차차, 못 맞추지.
집 갔다 옴.
어, 이걸 맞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까비.
적 더블 킬.
아, 럭스 못 죽인 게 너무 아쉽다.
돈 망했는데?
야야.
정글 차이.
차이. 또 나왔어 이
정글 차이.
이러다 알리 삐졌다고.
새끼. 너 정글하면 죽여버릴 거다.
알리 이러다 삐졌다고.
아, 알리 새끼 삐지든 말든 나랑 상관없잖아?
알리 좀 챙겨. 맨날 나만 챙기니까 힘들어 나.
아이, 내비둬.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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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드.
어, 리신, 리신,
그렇네.
까지.
리신 미드. 리신 미드 있었어.
리신.
판이니까.
어, 타코가 되게 하네.
아씨, 좋다. 블루 뺏겼네. 아칼리가 뭐야? 얘 마뎀이냐 얘?
아칼리 잘해.
얘 아칼리 마뎀이야?
아니, 둘 다.
둘 다야? 대충 해야겠네요. 텔포 탈게.
절대 안 싸우고 후반 때.
궁 배우면 우리가 이겨요. 근데 이미 차이가 벌어져서 될라나?
리신 온다.
아칼리 집에 갔네.
와요? 나 와드 받고
이 와드가 없어서 너무 불안해. 아, 저 핑와 없애고 싶은데.
일단 날려요. 가운데다 가까운 데 날리지 말고.
아유, 우리 신이 무서워서.
갈게요.
형님, 우리가 지금 셀 때야. 저기 점멸 없거든요?
아, 야.
우리
6렙 되면 근데 이거 핑와가 너무 불안한데.
어디?
여기 핑와.
네, 괜찮아요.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거 미니언 두 마리면 돼. 가자.
아, 집에 가 그냥.
6렙 됐어? 안 됐지?
아직. 형님? 아하, 씨. 제 생각도 해줘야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 <laughs>
형님, 제 생각도 해줘야죠.
어?
제 생각도 해줘야죠. 저 아직 오렙이에요.
아이, 아이, 알아. 아, 근데 제가 앞으로 나가지고 쌌지. 왜, 야, 왜 이거 안 와? 이거 산 거 아닌데? 어, 잘못 샀네.
아, 나 Q 맞췄으면 이겨 잡았는데 저거. 아, 씨.
그러니까 까비 까비.
살 날이 남아있는 걸 다행으로 알아라.
아칼리 미드.
아칼리 미드 한번 궁 써서 같이 한번 갈까요? 여기 top.
아씨, 나 저거 타고, 유미할걸. 저 텔 타는 건데, 그럼.
유미 이번에 그거던데? 무료던데?
만일 내가 쓰러지면 이 두루마리를
샤코가 다 보고 있대. 샤코가 왜 이렇게 멘탈이 좋지?
예, 아, 올해 이기고 싶은가 봐.
아씨, 와드 없는데.
자, top은 잘하니까 봇을 풀어줄게.
봇은 못하니까.
아,
너무 심심해서.
아니, 봇 만만해서 괜찮아.
anti carry, anti support.
<laughs>
리신 여기 있다.
어차피 해. 이거 미드 아칼리 크면은 우리가 살 수가 없어.
아, 미드 아칼리 안 컸어.
아니, 아칼리 계속 죽이고 있어 지금. 거의 아칼리만 봤어 지금. 야야, 미드
좋겠다.
계속 아칼리만 봐.
있다니까.
미드 있다니까.
어, 먹고 싶다. 형, 이거!
아, 아칼리 잡을 뻔했는데.
아이, 저 누가 대신 맞았다. 내가 도와줄게. 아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애들 왔다.
어?
야, 10호가 여기 와봐, 백업.
어?
백업 와봐. 안 오냐?
보고 있어.
아, 나 죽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늦었다.
아, 서폿의 이상한 콜.
세상이 아직 그대로.
죽었다! 궁, 궁! 나이스! 잡았다, 잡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싸. 어, 죽지 않아?
적이 도저히
아이씨.
맞아줘야지.
존나 세네? 존나 세네?
아, 죽었네.
이게 죽다니.
맞네.
눈 깜짝할 사이에 모든 게 날아갈 수 있어.
망했다.
거기군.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 열받아.
지금 형님 던지기 시작했다. 큰일 났다.
나 집 갑니다.
뭐라? 이게 저기가 있었네?
궁 갈게, 궁 갈게.
블루 나왔습니다.
안 간다고요?
궁 간다, 궁 간다.
어디, 어디?
꿍꿍.
캐틀, 캐틀, 캐틀.
어디, 나? 나?
아이, 안 맞았어.
<laughs> 이거
<laughs>
룬에서 손 떼시지.
나 죽일라 그런 거죠?
나도 가다가 죽을 뻔했음.
죽일라 그런 거죠? <laughs>
기다리라고 한 거지, 기다리라고. 궁, 궁.
이거 호응하려다 죽을 뻔했어. <laughs> 씨.
아, 이거 못 맞겠는데, 이거? 나가겠는데?
먹어.
가고 있습니다.
아니야, 나 갈게. 나 밥 주고 갈게.
궁 있어. 나 궁 쓰고 같이 가자.
어, 다 같이 가면 돼.
같이 가. 궁 써. 궁 쓸게.
오케이, 오케이, 가자.
지금 죽었다.
가자.
이미 형님 아웃됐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됐어, 됐어.
가고 있어. 빠지면서. 리신 될 거야! 리신 될 거야!
아이씨고, 이거 야.
이거를?
야, 이걸.
아!
아이고.
가자! 안 가?
야, 아칼리, 아칼리, 아칼리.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아칼리 미드.
아칼리 저기 있는데? 아, 이걸 다 놓쳐야 돼?
다 못 잡았어?
다 개피로 갔어, 리신이랑 럭스.
잘 싸운 것 같은데.
야, 미드 이거 어떡하냐? 나 뭐 가봤자 못 막아.
나 텔포 있어.
형, 나 힐 있어.
적은 전장의
어.
이거.
화신입니다.
오, 잡았어.
제압되었습니다.
싸 100원. 어, 1,000원, 1,000원.
게이드, 게이드.
안 가자.
나 그냥 용 잡을게.
미아 쳐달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씨.
<laughs>
와, 저걸 못 피하네?
야, 이거는 너 대답 좀 해달래, 샤코가.
어?
샤코가 대답 좀 해달래.
아니 귀찮아 이렇게 왜 말을 시켜?
아.
아이씨. 캐틀 딜이.
뭐 어떻게 가 말어. 미드 가 말어.
미드. 내가 간다, 내가 간다, 내가 간다.
야, 먹었어, 먹었어.
가자.
내가 먹었어. 뺏어 먹었어.
어, 야, 가도 돼. 안 가는겨?
리신 가는데, 리신 가는데.
리신 거 내가 뺏어 먹어.
여기. 야, 리신 잡자, 15가.
아니야, 지금 나
너무, 너무 멀어. 너무 멀어.
궁이 없구나. 엄마. 갖다 맞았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형, 궁 있죠? 좋아, 캐틀, 캐틀, 캐틀! 캐틀!
맞잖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큰일 났다, 곧.
싸운 거예요?
궁 썼잖아!
나 캐틀 궁 맞은 것도 못 봤어.
아니, 그 전에 너무 먼저 들어갔어. 내가 궁을 쓴 다음에 그냥 궁만 끼면 되는데.
어. 나 캐틀이 궁 맞는 거 못 봤어. 계속 형이 왜 안 쓰지, 왜 안 쓰지, 왜 안 쓰지 하고서 무빙만 치고 있었어.
실패할 순 있어도 그만둘 순 없어.
아, 호흡이 잘 안 맞네. 괜찮아요. 우리 처음이잖아요.
아, 이거 잘못 썼네. 와드.
야야.
아, 타워 나가겠다.
와줘, 와줘. 라이즈 와줘.
가는 중 가는 중.
아씨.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뭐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씨, top 구경하다 죽었네.
다 죽여. 나 죽은 것도 뭐야 씨.
아, top 너무 재밌어서 구경하다 나, 저기가 있어. 아, 정신이 없네, 지금.
아, 캐틀 진짜 존나 민다, 야.
일로 와, 너도 이거 빨리 타고 밀어.
나한테 밀어봤자임.
왜 우리도
정적으로 빼먹네 놨지.
그래?
야, 우리에겐 샤코가 있어, 샤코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쟤네가 먼저 깨네.
그러니까 이거 같이 밀었으면 먼저 될 것 같은데.
이거 도와줘야 돼, 도와줘야 돼.
왜 김상호 뭐해? 김상호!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샤코가 칭찬해줬어. 곧 완전 잘하고 있대.
쟤네 본 말하는 거잖아.
아니에요, 우리 말하는 거예요.
그래?
어.
그럴 리가 없는데.
저거 비꼬는 거지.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이씨.
이거 지금 이거 어떡하냐? Mid?
<laughs> 미드 샤코만 믿어요.
제가 할게요.
샤코만 일단.
제가 할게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형 가도 돼요. 형 가도 돼요. 저 할게. 혼자 할게요. 이거라도 먹어야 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됐다.
AP 샤코구나.
제압되었습니다.
야, top, top, top.
top 갈게.
아, 망했다. Top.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오, 존나 세.
아니,
그러기 늦지.
응? 이거를?
이거 다 잡아야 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라? 내가 먹었네.
쟤네가 운영을 잘하네.
어때? 보세 쓸까? 전령?
거의 집요.
미드 쓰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용 나왔으니까. 아, 용 먹었네.
버스.
난 혼자가 좋아. 동료는 짐이 될 뿐.
와드를 박자, 와드를 박자. 어, 캐틀이다. 도망가. 야, 거기 캐틀이랑 럭스 간다, 여기. 조심해라.
형, 궁, 이거 열면 안 되겠다.
빠져, 빠져.
어?
하나! 이걸 다 있는데?
어, 좆될 뻔. 어?
아, 가야 되는데 싸우는데?
싸워, 싸워, 싸워야 돼.
이거 빠지는 거야. 여는 건가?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씨.
망했다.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됐다.
아군이
아,
아이고.
당했습니다.
이거 너무 안 맞는데? 나 빠질 때 또 들어가고, 들어갈 때 빠지고. 나 형님 빠지라서 빠진 건데. 타코한테 욕 먹었다.
레네칸테 물렸잖아.
천천히, 천천히.
캐틀, 캐틀.
히트 좋아. 아이고, 씨.
오, 럭스 나이샤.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따라가면 죽을 것 같아서.
어, 따라가도 되는데? 따라가도 되는데?
할게.
가도 돼, 나는 죽어. 아, 맞다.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씨.
캐틀 끌면은 나한테 끌어서
쫓아가지 말아야지.
전령고?
그럼 먹어. 지금 할게요.
응. 미드로. 아무나, 아무나, 아무나.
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
아칼리, 아칼리, 아칼리 조심해. 얘 죽었다. 안 돼, 라이즈.
라이즈 죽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나 못 도망갈 것 같아.
봇, 봇, 봇.
빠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봇, 봇.
아, 필요를 바꾸자. 어, 뭐야, 이거.
스카너 살리기 위해 내가 뒤졌어. 캡틴, 우리 캡틴을 위해. 캡틴 위험하다. 캡틴 위험해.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캡틴, 요거 노려, 요거, 아칼리.
안 될 것 같은데.
네네네네.
신동우가 뒤에 있어. 이거 노려야 돼.
안 돼, 안 돼.
우리 이거 썰엔 안 치고 계속 하는 거야, 근데?
아, 그럼.
지식이 진정한 무기지.
형, 궁, 어.
할게. 아, 좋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이건 뭐야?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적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
프레니 빠르겠지?
아, 빠르겠지. 형식이야. 어? 깻매네?
힘이 왔음?
미량인 줄 알았는데 깻매야. 자리 남나 끝나면 말. 깻매, 유미 자나 보다.
희망을 살렸지 내가 이렇게.
뭐, 와이프?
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게 자니까 이제 들어온다는 거 아니야?
씨, 그렇지.
남.
와, 되게 세다.
아, 이거 7초네. 아, 이게 없네.
네 목숨 이제 내 거야.
자꾸가 시간 끈다.
제압되었습니다.
그거 자꾸 빼고 가는겨?
아니야, 빠꾸 지금 백업까지 말고 우린 이득 봐야 되는데.
빼고 왔는데 근데?
없어.
바론을 간다고?
응.
지금요?
바로는?
살아있군. 얼마나
우리 이거 먹을 수 있어요?
Top 제가 막아요.
몰라.
가보자, 가보자.
용을 먹는 게 낫지 않나?
아니야, 얘 바람용이야.
이미 오더 시작됐어. 근데 우리가 먹으려면 한 세월인데?
벌써 시작했어.
<laughs>
왜 이렇게 약해?
우리가 먹으려면 한 세월인데?
아칼리한테 죽는 각 나온다. 어, 얘네 욕 먹었네.
아니야, 아니야, 욕 먹었어, 먹었어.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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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설마 쟤네가 먹겠어 하는 거지.
저기 아칼리 온다.
아, 오게 하지 마.
칼리 온다, 칼리.
어, 몰라, 몰라, 몰라.
야, 칼리 일로 와봐.
아칼리 몰라.
야, 나 죽어가, 죽어가, 제발.
힐 좀 써줘.
썼어, 내가 힐 썼어.
나 smite 썼다. 와.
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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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자.
오, 존나 튀어, 존나 튀어.
이 모든 게 끝나게
어, 누구 잘렸다.
야, 야, 좆됐어. 존나 무서워.
나 뒤도 안 본다. 어, 야, 여기 레네기, 레네기 튀어. <laughs> 난 튄다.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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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아니야, 쳐야 돼.
잘렸다. 이건으로 잘렸다.
아,
<laughs>
아이고 몰라, 죽어라.
감, 감, 감.
못 살려주겠다.
감.
적은 전설적으로
어, 캐틀이다.
아씨, 내가 죽었네. 괜히 살리러 갔다가.
야, 좆됐다.
이제 몸이 좀 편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탑이 없어. 가자, 가자. 쟤네 세 명은 이길 것 같은데?
어, 거기, 거기?
아칼리, 아칼리 때문에. 아칼리 먼저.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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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이거 럭스.
나쁘지 않아.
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존나 아파. 캐틀 존나 아파.
살아야 돼! 안 돼! 아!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사코도 던지는데?
레넥톤은 내가 이길 수 있을까?
<laughs>
이거 내가 커버 쳐줬어.
이포 와서 궁 좀 써봐.
잘했어, 잘했어.
파괴되었습니다.
어, 9, 2초, 1초, 1초,
아,
아, 가자, 가자!
1초!
스턴 먹였어, 스턴 먹였어, 스턴 먹였어.
레냉이 아직 마방밖에 안 가가지고 가능함. 스카너 탓한다 이제. 아, 왜 반, 아, 이건 아닌데. 항복은 아닌데.
어?
뭐 한국 하는 거 아니었어? 나 마지막에 눌렀는데.
<laughs> 아, 항복해야지 이거는.
패배.